3위 ISFJ 용감한 수호자. ISFJ 유형은 다른 사람을 돌보고 보호하는 데 능숙합니다. 그래서 짝사랑을 시작하면 강한 감정과 헌신을 보여줍니다. 비록 ISFJ 유형은 수줍음이 많지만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려고 노력합니다. ISFJ 유형은 짝사랑에 몰입하면 상대방을 위해 많은 시간, 에너지를 투자할 수 있습니다.
2위 ENFJ 정열적인 사회운동가. ENFJ 유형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필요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또한 사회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ENFJ는 짝사랑을 시작하면 상대방에게 진심을 다합니다. 심지어 상대방의 행복을 위해 모든 것을 다할 수 있습니다. ENFJ 유형은 그만큼 상대에 대한 강한 정열과 몰입력을 보일 수 있습니다.
1위 INFP 열정적인 중재자. INFP 유형은 자신의 가치와 이상에 충실하며 짝사랑을 할 때도 강한 열정과 헌신을 보일 수 있습니다. INFP 유형은 태생적으로 로맨틱한 면모를 갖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에게 깊은 애정을 표현하는 데 흥미를 느낍니다. INFP 유형은 짝사랑에 몰입하면 상대방과 감정적으로 풍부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1번 ESFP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ESFP 유형은 사교성이 풍부하고 외향적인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ESFP 유형은 연인과의 스킨십을 즐기고 능숙하게 애정 표현합니다. 그로 인해 ESFP 유형과 연애한다면 ESFP만의 다양한 스킨십 표현으로 연인과의 유대감을 강화시키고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ESFP의 소통 방식은 개방적이고 직접적이어서 연인과의 관계에서 스킨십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2번 ENFP 재기발랄한 활동가. ENFP 유형은 열정적이고 사교적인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ENFP 유형은 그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애정을 표현합니다. ENFP 유형은 연인과의 스킨십을 통해 감정적인 연결을 중요시합니다. 특히 로맨틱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제공합니다. 또한 상대방과의 유대감을 강화시키기 위해 다양한 스킨십 표현을 시도합니다. 이를 통해 연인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갑니다.
3번 ISFP 호기심 많은 예술가. ISFP 유형은 예술적인 감각과 감수성이 풍부합니다. 비록 이 유형보다 내성적인 성격을 갖고 있지만 연인과의 스킨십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탁월합니다. ISFP 유형은 예술적인 요소를 활용하여 로맨틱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런 장점은 스킨십을 통한 애정 표현의 깊이를 더합니다. 섬세하고 따뜻한 ISFP는 스킨십을 통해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연인과 본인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1번 ENTJ 대담한 지도자. ENTJ 유형은 지도력과 결단력이 매우 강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ENTJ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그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행동합니다. 이를 위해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력을 활용합니다. 상황에 따라 적절한 전략을 세우고 실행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자신의 목표를 위해 야심차게 전진합니다. 따라서 ENTJ 유형을 상대할 때 그들의 강력한 지도력, 논리적 사고력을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2번 ESTP 모험심이 강한 사업가. ESTP 유형은 모험심이 강하고 현실적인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행동 지향적인 성향과 뛰어난 상황 판단력을 가지고 있어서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성공을 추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특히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적에게 도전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어서 ESTP 유형과 대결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3번 INTJ 용의주도한 전략가. INTJ 유형은 전체적인 비전, 목표를 갖고 계획적으로 행동합니다. 특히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거나 목표를 달성할 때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력을 발휘합니다. 또한 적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대응하므로 상대방이 대적하기 어려운 유형으로 분류됩니다.
1번 ISTJ 청렴결백한 논리주의자. ISTJ 유형은 신중하고 철저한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본인의 업무에 대해 책임감을 갖고 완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ISTJ는 엄격하게 규칙과 절차를 준수하며 이를 통해 팀 내에서 안정적이고 신뢰할 만한 역할을 수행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ISTJ 유형은 팀의 구성원으로서 자신의 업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그 과정에서 팀원들에게 신뢰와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2번 ESTJ 엄격한 관리자. ESTJ 유형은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ESTJ는 효율적인 업무 진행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합니다. 따라서 팀에서 적극적으로 리더십을 발휘하고 조화로운 협업을 리드할 수 있습니다. ESTJ의 조직적인 성향이 팀의 업무 진행을 원활하게 만들고 계획적인 접근 방식이 목표 달성을 돕습니다.
또한 ESTJ만의 강력한 리더십과 조직력은 팀의 성공에 필수적입니다. 그로 인해 팀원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3번 ESFJ, 사교적인 외교관. ESFJ 유형은 사교적이고 동정심이 풍부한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ESFJ는 팀 내에서 사회적 조화를 이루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팀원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협력을 장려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ESFJ의 사교성이 팀 내에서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동정심이 팀원들의 감정적인 지원을 제공합니다. 또한 ESFJ는 팀원들의 애로사항을 잘 이해하며 신뢰를 바탕으로 팀의 일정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ESFJ의 촉촉하고 감성적인 지원과 협력적인 태도는 팀의 일반적인 화합을 촉진합니다.
3위 INFJ 선의의 수호자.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향을 가진 INFJ 유형은 친구들과 함께할 때 자신의 이상, 가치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INFJ 유형은 깊은 사색을 즐기며 자신의 생각, 감정을 탐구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특히 친구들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이상을 나누고 싶어 합니다.
2위 INTJ 용의주도한 전략가. 내성적인 INTJ 유형은 분석적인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친구들과 함께할 때 자신의 아이디어, 비전에 대해 열렬히 이야기합니다. INTJ는 논리적인 사고를 선호하며 자신의 목표를 위해 계획을 세우고 실천합니다. 또한 친한 소수의 친구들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아이디어를 공유하길 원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1위 ISTP 만능 재주꾼. ISTP 유형은 평소에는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 앞에서는 의외로 활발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ISTP는 문제 해결에 능숙하며 실제적인 경험을 통해 배우는 것을 선호합니다. ISTP는 새로운 도전과 활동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으로 인해 ISTP 유형은 친구들 앞에서 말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Onul doshi chung hajushi yasugam sahabnada duk dak. Jeyang san yul tong ha istj yui hon in shin go hashi gilgi one habnada ISTJ world membership a gaib hashi mayan. Secret yang sang. Bon indung fan yang sang. Vlog, ASMR dung. Total negaji benefit yul nu lil suit subnada. Uchuk sandan card lul click hagaib haju se yor.